안녕하세요. 5도 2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 올해는 엘니뇨의 막바지 영향으로 날씨가 무덥고 또 강수량이 많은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또 해수온도 상승으로 태풍의 위력도 강해져서 농부의 마음을 애태우고 있죠. 그러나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면은 아무리 강한 비와 태풍이 온다 하더라도 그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장마가 오기 전에 텃밭 농부들이 준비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장마는 남부는 2월 23일부터 중부는 6월 26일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마가 시작이 되면은 가장 큰 특징이 비가 자주 내리고 또 많이 오면서 일조량이 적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은 텃밭 작물에게는 그다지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철저히 대비를 해야 합니다. 우선 장마가 시작이 되면은 질소질이 많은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텃밭의 잡초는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잡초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은 제초매트로 멀칭을 한다든지 또는 완전히 뽑아서 박멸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작은 잡초라도 있으면은 장마 기간이 지나고 나서 아마도 밀림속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키가 크거나 뿌리가 얕아서 쓰러지기 쉬운 작물은 지지대로 보강을 해줘야 합니다. 장마철에는 질소질 비로 인해서 작물이 키가 커지고 또 흙이 묽어져 쓰러지는 경우가 아주 많은데 특히나 고추나 토마토, 오이, 참깨 등 키가 큰 작물은 바람에 쓰러지지 않도록 단단히 묶어줘야 합니다. 세 번째로 장마철에는 비가 많이 와서 작물에 필요한 수분을 충분하게 공급해 줄 수는 있지만은 그 반면에 과도한 수분 공급은 뿌리를 상하게 해서 오히려 작물이 자라지 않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는 것은 어쩔 수 없다지만은 밭의 배수로를 잘 정비해서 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한다면은 작물의 생육에 큰 장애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장마철에는 비가 많이 오고 또 기온도 높아서 고온 다습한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이러한 환경은 곰팡이 종류가 대량 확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균으로 확산하는 탄저균, 흰가루병, 노균병 등은 특히 조심해서 방제를 꼭 해야 합니다. 장마 시작 전에 예방약을 뿌려주고 장마 중이라도 잠깐 해가 나면은 예방약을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는 장마 기간이 끝나면은 바로 첫물을 수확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도 장마 기간 병해충 관리에 전체 고추의 성공 여부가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정말 이때는 해가 잠깐이라도 뜨면은 바로 탄저 예방약을 뿌려줘야 되고, 병증이 조금이라도 보이면은 즉시 치료약을 계속 뿌려줘야만 온전하게 고추를 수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작물 중에는 여름 장마철과 수확 시기가 겹치는 그런 작물이 있습니다. 감자는 어떠한 품종이든지 장마철에 그대로 두면은 과습으로 감자가 썩을 수가 있고, 또 감자에 물이 많으면은 장마가 끝나고 수확을 해도 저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장마가 오기 전에 반드시 수확해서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블루베리와 같은 여름 과일도 비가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미리 수확을 하는 것이 좋은데, 이것을 방치하면은 수분이 많아지고 또 일조량이 부족해지면서 당도도 떨어지고 물러져서 과일의 가치가 매우 떨어집니다. 장마철은 텃밭농들에게는 이러지도 또 저러지도 못하는 안타까운 그러한 시즌입니다. 비가 온다고 배수로와 물꼬를 정비하러 삽 들고 밭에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해가 뜬다고 해서 바로 방제하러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장마가 오기 전에 이 모든 대비를 끝마쳐 놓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텃밭 농사 간 장마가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하는 그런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소 힘든 시간이지만은 미리 준비하면은 큰 문제 없이 8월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